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3인승 디젤 벤 차량입니다. 판매가는 1,170만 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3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6만 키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 색상입니다. 은색 색상이고 뒤에 보시면은 적게 적재함은 유리 벤으로 꾸며져 있고요. 뒤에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달려 있습니다. 좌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에 적재함도 자, 이렇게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핸들 상태 양호하고 주행거리 16만 1,000km, CD 기능 되고요. 그다음에 양쪽 열선 시트 있고 리모컨 키는 이렇게 두 개다 지금 보존이 되어 있고 미션은 오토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일 3밴 차량 미끄럼 방지 기능 이 있고요, 에코 기능 되고 자이식 사이드 미러 있고 하이패스 눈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적재함은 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이 돼 있습니다. 엔진 룸, 타이어 휠 상태도 양호하고요. 성능 정검표 보시면은 2018년 3월달 최초 녹이리고 주행거리 16만 k 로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재렌트 영업력이라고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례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언덕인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양치, 정기 장치는 양호한 차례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리스 3밴 차량입니다. 판매가 1,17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눌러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포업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